도미니언 온라인 봇 대 인간 세 번째 영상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도미니언 기본판의 deck top, 덱 위 추천 세트를 가지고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덱 설계부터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다량 폐기가 가능한가? 두 장까지 폐기해주는 카드가 있습니다. 보초병이 있는데, 두 번째로 빅 머니 되는가? 할 수 있죠. 회의실이 있습니다. 회의실은 빅 머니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. 세 번째로 엔진을 만들 수 있는가? 엔진을 만들 수 있는 카드가 많습니다. 먼저 마을과 회의실이 있고요. 축제, 회의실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실험실 자체로도 여러 장 있으면 엔진처럼 굴릴 수가 있고요. 엔진을 어떻게든 만든 다음에 보초병을 조금 섞어주면 더 양질의 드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콤보를 만들 수 있는가? 콤보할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. 삼 원짜리에 하빈저, 선구자라는 카드가 있고요. 또 삼 원짜리에 Vessel, 봉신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. 선구자는 one card one action 받고 버리는 더미에서 카드 하나를 자신의 덱 위로 올려놓을 수 있고요. 봉신은 자신의 덱 위에 있는 카드를 버리고 그렇게 버려지는 카드가 액션 카드라면 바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하빈저로 액션 카드를 위로 올려놓고 Vessel로 그 카드를 버리면서 플레이할 수가 있죠. 그 외에 주목할 만한 카드를 좀 꼽아드릴게요. 사 원짜리 카드 중에 moneylender, 대금업자가 있죠. 오프닝 때 삼 원이면 은을 사고 사 원이면 대금업자를 구입해서 대금업자가 동을 폐기하면서 삼 원을 생산하기 때문에 저절로 덱이 조금씩 최적화가 돼요. 하나 더 꼽자면 신판에 추가된 Artisan, 장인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. 작업장 계열의 카드인데 오 원짜리까지 가능해요. 오 원짜리 카드는 도미니언에서 대부분 좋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오 원짜리 카드 네 종류 다 좋습니다. 장인을 빨리 얻을 수 있다면 오 원짜리 카드들을 얻어서 엔진을 더 잘 돌릴 수가 있고요. 중후반에 공장량을 가져오면 점수를 쭉쭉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. 봇이 선턴인데요. 첫 턴에 사 원인데도 은을 구입했습니다. 아, 이거는 빅 머니를 하겠다라고 이제 신호를 보낸 거예요. 저는 사 원으로 대금업자를 구입해서 동을 폐기하면서 덱 최적화를 하겠다라고 한 거죠. 두 번째 턴에는 둘 다 은을 구입했습니다. 그래서 봇이 세 번째 턴에 육 원으로 회의실을 구입했어요. 진짜 빅 머니를 한다는 거죠. 저는 삼 원으로 마을을 구입했는데요. 은을 사야 되는데 저는 네 번째 턴에 대금업자를 써서 동을 폐기하고 오 원을 만들었습니다. 이 오 원으로 보초병을 구입했는데요. 이 보초병으로 사유지와 동을 폐기하면서 덱을 최적화할 겁니다.
다섯 번째 턴에 육 원으로 장인을 구입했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장인을 제가 쓰지 않았는데요. 저는 여섯 번째 턴에 보초병으로 본 동 두 장을 모두 폐기했습니다. 이 동을 놔두면 나중에 대금업자를 쓰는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맞긴 맞는데요. 제 목적은 대금업자를 오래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적당히 쓰다가 없앨 거기 때문에 동이 이렇게 필요하지가 않아요. 저는 일곱 번째 턴에 장인을 써서 회의실을 가져왔고요. 그리고 이 회의실을 제 덱 위로 올렸습니다. 뒤에 남아있는 여섯 장 중에 마을이 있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. 높은 확률로 다음 턴에 이 마을과 회의실을 써서 엔진을 돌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여덟 번째 턴에 보초병으로 본 사유지 한 장을 폐기했습니다. 사유지가 엔진을 운영하는데 걸리적거리니까 일단 다 없애고 나중에 장인으로 공장형 한 장 집어오는 게 더 나아요. 아홉 번째 턴에 저는 대금업자로 동을 폐기했습니다. 이제 제 덱에 남아있는 동이 아마 한 장일 거고요. 저의 열 번째 턴을 시작할 때 봇과의 점수 차이가 무려 십구 점입니다. 점수가 꽤 많이 벌어진 거긴 한데요. 장인이 있기 때문에 따라갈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액션으로 장인을 써서 축제를 덱 위로 올렸습니다. 다음 턴에 엔진을 돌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요. 마지막 한 방을 터뜨리기 위해서 계속 금을 구입하고 있습니다. 이 점수 차이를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, 지난 영상에서 살짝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한 번에 승점 카드를 여러 장 얻으려면 구입이 많고 돈이 많거나 또는 작업장 계열을 써서 승점 카드를 얻거나 또는 개조를 써서 카드를 폐기하고 승점 카드로 바꿔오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 완구 카드 세트에는 세 가지 옵션 중에 두 개가 가능합니다. 저의 열두 번째 턴에 보초병을 플레이했더니 다음 두 장이 축제인 걸 알았어요. 장인으로 공장령을 얻고 핸드에 있던 회의실을 덱 위로 올렸습니다. 그리고 오 원으로 공장령을 구입했습니다. 이번 턴에 육 점을 올리고 다음 턴을 위한 준비를 한 거죠.
자, 열세 번째 턴입니다. 요 한 턴이 이번 영상을 종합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. 핸드에 액션을 올릴 수 있는 카드가 두 장이 남았기 때문에 마을을 먼저 플레이하고 봉신을 안심하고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랬더니 봉신이 장인을 버렸어요. Thank you죠. 장인으로 뭔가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럴 때 침착해야 돼요. 자, 지금 현재 봇이 십일 점 앞서고 있습니다. 제가 생산할 수 있는 돈이 축제로 이 원, 봉신으로 이 원을 생산해 놨고 지금 사 원이 있죠. 핸드에 축제가 있어서 이 원 더 생산할 수 있고 금이 세 장이라서 다 긁어 모으면 십오 원이에요. 속주 공급 더미에 딱 두 장 남았거든요. 저 속주를 다 구입할 수 있으면 일 점 차로 역전할 수가 있습니다. 장인으로 뭘 가져오면 될까요? 빨리 끝내려고 <laughs> 은을 가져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축제를 플레이하고 구입이 네 개, 돈이 십칠 원이 되어서 속주 두 장을 다 구입하고 속주 공급 더미를 바닥내서 게임을 끝냈습니다.